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유튜버 익독립TV 운영 중이고 배우 박찬입니다. 우선 이렇게 시대혁명을 보여주게 해주셨던 우리 감독님 감사드리고, 정말 이 시대혁명은 저희의 지금 상태와 너무 똑같기 때문에 저희가 눈물과 욕설과 많은 고성이 왔다 갔다 했지만, 이게 저희가 대관을 했기에 안전이었지, 대관을 안 했으면 정말 큰일 날 정도였습니다. 너무 고생이 많으셨고, 그리고 오늘 이거를 우선 주최해 주셨던 우리 유즈 부산 애국청년단 그리고 유파 후원팀, 네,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이 홍콩처럼 안 되기 위해서는 우선적인 게 악법 반대가 필수입니다. 청원동이 필수고 그 두 가지가 필수고 집회 나와서 목소리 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절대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무서워하지 마십시오. 다 안전하게 집회 다 유도리 있게끔 다 도와주고 있으니까 절대적으로 그냥 나와서 목소리만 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못 나오면 온라인으로 여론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!